칼대하고 간절곶 갑니다. 근데 앞에 배경이 이상해.
트럭 때문에.
공장뷰.
응.
이게 바로 울산이다. 삥꾸삥꾸하네요. 뭐 먹을래?
자기 그거 먹어봐.
뭐?
미역 파스타.
오케이. 고급진 곳이당. 법이 뭐해?
휴대폰 보는 중.
누가 휴대폰 보래? 방금까지 저녁에 커피 안 마신다고 했는데
음, 도루마무 도루마무.
준 공짜니까 마셔야죠.
작심 삼 초.
작심삼초? 유기농으로 재배한 로메인 샐러드?
응, 로메인 샐러드.
로메인 샐러드. 음, 맛있는데?
맛있어?
음. 소스가 맛있어. 미역 파스타랑 새우 로제 파스타라 했지?
응.
먹어봐봐.
응, 기다려봐.
돌돌돌 말려서. 어떤가요? 음, 맛있어? 나도 먹어봐야지. 리뷰 이벤트로 받은 하트 머시기 이름 까먹었다.
한우.
음. 완전 싹싹 먹었어요. 배부른가요? 뭐라고? 배 안 불러. <laughs> 표정 봐.
디저트 먹으러 갑시다.
디저트 필수지. 진화해수욕장 왔습니다. 나 여기 와봤던 카페야. 엄마랑 왔었어.
안 가본 데가 없네. 안 가본 데가.
밥 먹었지만 후식은 빠질 수 없어요. 이거 무슨 빵이었지?
팥 and 크림 치즈.
먹어.
응.
자, 이거 내 거. 자, 잘 먹겠습니다.
뭔가 연하지?
연애?
먹어봐봐.
히비스커스? 이거?
맞지, 연하다, 이가?
이상해. 자리 옮기고 드러누워 있는 아저씨.
안 누웠거든.
아저씨.
기댄 거거든.
우리 즐거우니까 뛰자. <laughs>
<laughs> 미쳤나봐.
공업뷰다. 소리 질러! <laughs>
오늘 어디 가나요?
토요일이라서 놀러갑니다.
아이 좋아 좋아.
아, 먹으세요. 밥 먹고 카페 왔습니다. 엄청 크죠? 그 할로윈이라고 있나 보다. 사람 너무 많은데? 어, 봤어. 케이크 귀여운 게 너무 많아. 일단 요거랑 요거. 밥 먹고 후식.
장난 아니야.
커피 양 작다고 뭐라는 중.
끝.
배부르다는 사람 맞나?
나는 끝.
빨리 돼지예요 다시 해줘라.
이거. 알았어. 우리는 다 돼지예요. 이 집에 가 다시 넘겼다, 야.
귀신고래.
어, 어. 시간 이마나 됐냐? 네 시 반이나 됐다.
오늘 일요일 엄마랑 감자탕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둘이서 중짜 사이즈 시켰습니다. 엄, 엄마 완전 실컷 먹고 싶대요.
다 먹을 겁니다. 응.
맛있나요?
네. 일 년도 넘었습니다, 지금.
<laughs>
와.
먹고 싶다 했는데 드디어 먹으러 왔네. 엄마 앞에서 뼈를 아주 열심히 뜨고 저걸 찍어야 되는데.
담아주시오.
볶음밥으로 마무리. 엄마랑 카페 왔습니다. 숲뷰 보면서 먹어볼게요.
딱이네.
짠.
짠.
엄청 고소다.
무슨 날 먹어봐.
아, 딱 맛있다. 잘 만들었다.
이게 티슈, 티슈 브레드? 라던데? 이름이?
음, 맛있다.
이렇게 뜯어가지고.
먹어봐. 맛있나?
그냥 식빵이다. 맞지?
확실히 식빵 같이 보냐 맛있네.
응. 괜찮은데? 찢어 먹는 식빵이다, 한 개씩. 그 최현준이 화- 그 유튜브에서 먹었던 거 기억나?
음, 어, 아니?
이렇게 찢어 먹는 식빵 먹었었잖아요, 걔가.
아, 그래.
맛있나?
응, 뭐가 맛있다. 화장실 두고 갔는가 봐. 음, 이제 배불러 맛있다.
<laughs> 소화 다 됐나?
<laughs>
할배 오니까.
어,
나 할머니 되기 싫어.
<laughs> 나도 싫어.
배부르다. 오빠가 안 먹는다던 사람 어디 갔어?
그래, 뭐라나 화장실 두고 갔더만 언제 배가 불렀나 한다고.
천사가 내려갑니다. 뒤에 너무 질러. 어떡해. 엄마 재밌어.
어. <laughs> 동심으로 돌아갔군요. <laughs> 내가 밀어줘야 되는데 사진 찍는다고.
나 잘 타지 혼자도.
어, 돌아보세요. <laughs>
엄마 집에 가기 싫어. 주말 다 갔어. 피톤치드다, 맞지? 단풍이 보이고. 날씨만 좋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고양이.
걸렸어요?
이십오 분? 저번 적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귀여워. 이건 내가 만든 거.